안녕하세요. 끊임없이 성장하는 트레이딩을 위한 해외 선물 정보 채널 무한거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금 ETF와 금 선물 거래의 차이에 대해 초보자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유익한 정보와 혜택 모두 놓치지 마세요. 요즘 금값이 많이 오르고 있다는 뉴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전 세계 경기 불안과 고물가, 달러 강세까지 겹치면서 이럴 때마다 사람들은 안전자산인 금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주변에서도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나도 금에 투자해볼까? 근데 금 ETF가 좋을까? 금선물 거래가 좋을까? 오늘은 바로 그 두 가지, 금 ETF와 금선물 거래의 차이점을 아주 쉽게 그리고 실제 투자자의 시선으로 설명드릴게요. 금 ETF란? ETF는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예요. 우리말로는 상장지수펀드, 쉽게 말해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는 펀드입니다. 일반 펀드는 가입과 해지에 며칠씩 걸리지만 ETF는 주식처럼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가 가능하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에요. 대표적으로 금 ETF에는 코덱스 골드 선물, 타이거 골드 선물 같은 상품이 있습니다. 금 ETF의 매력은 안정성과 간편함이에요. 몇만 원 단위로도 매수할 수 있어서 진입 장벽이 낮고 실물금처럼 도난이나 보관 걱정도 없습니다. 또한 주식시장 개장 시간 안에서는 언제든 실시간으로 거래가 가능하죠. 세금 구조도 단순합니다. 국내 상장 금 ETF는 매매 차익이 비과세이거나 15.4% 분리과세로 끝나기 때문에 복잡한 신고 절차 없이 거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ETF는 금 시세를 완벽히 그대로 따라가진 않기 때문에 추적 오차가 발생할 수 있고 펀드 구조상 매년 0.4에서 0.8%의 운용 보수가 부과됩니다. 무엇보다 레버리지가 없어 큰 수익을 기대하긴 어렵고 안정적인 장기 투자에 더 적합하다는 점이 특징이에요. 다음으로 금선물 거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선물 거래는 한마디로 미래의 금 가격을 미리 정해놓고 거래하는 파생 상품입니다. 실제 금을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금값이 오를지 내릴지를 예측해 가격 변동에 투자하는 구조입니다. 특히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가 적용되기 때문에 전체 금액의 일부만 내고도 큰 금액의 거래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전체 금액의 10%만 증거금으로 내고 100% 규모의 거래를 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훨씬 크지만 반대로 예측이 틀리면 손실도 그만큼 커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금선물 거래의 또 다른 장점은 양방향 거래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금값이 떨어질 것 같을 때는 매도 숏 포지션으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또 뉴욕 상품 거래소를 중심으로 24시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밤에도 실시간으로 금 시세에 대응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금ETF, 금선물거래, 어떤 게 나에게 맞을까? 두 상품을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금ETF는 금값을 그대로 따라가는 안정형 투자, 금선물거래는 금값의 변동성에 베팅하는 공격형 투자입니다. ETF는 느긋하게 금값을 추종하며 장기 보유에 적합하고, 금선물거래는 빠른 시세 변화를 이용해 단기 수익을 노리는 트레이딩 중심의 투자죠. 정리하자면 금ETF는 적은 돈으로 금값에 간접 투자하고 싶을 때 안전하고 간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투자 방식. 금선물거래는 금 시세의 방향성을 빠르게 예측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 수익을 극대화하고 싶을 때 적합한 투자. 결국 둘 다 금에 투자하지만 목적이 다릅니다. ETF는 안정성 중심, 선물은 수익성 중심이에요. 그래서 투자 성향이 안정적인 분이라면 금ETF, 단기 트레이딩에 익숙하고 리스크를 감당할 자신이 있다면 금선물 거래가 더 잘 맞습니다. 마무리로 그럼 금선물 거래를 시작하려면, 금선물 거래는 국내 증권사에서도 일부 거래는 가능하지만 최소 증거금이 높아 초보자들이나 소액으로 거래를 하시려면 제한적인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해외 증권사 고마켓을 추천드립니다. 고마켓은 0.01, 0.1 단위의 소수점 계약 거래를 지원해서 초보자도 소액으로 부담 없이 실전 감각을 익힐 수 있고 낮은 증거금, 빠른 체결 속도, 합리적인 수수료 구조로 많은 트레이더들이 선택하고 있는 플랫폼입니다. 특히 서울 합정역 인근에는 공식 한국 파트너 지점이 있어서 처음 거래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직접 방문해 차트 교육이나 거래 상담을 무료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신규 회원을 위한 특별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가입만 해도 $50 증거금이 무료로 지원되어 자기 자금 없이도 실제 거래를 체험할 수 있고 이때 발생한 수익금 역시 전액 출금이 가능합니다. 즉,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실제 시장 환경에서 연습할 수 있는 기회죠. 여기에 더해 입금 시 최대 30% 보너스 지급, 거래 수수료 payback 이벤트까지 함께 제공되고 있어서 실질적인 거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선물 거래 기준으로는 1계약당 약 8,000원 상당의 수수료 payback이 적용되고 100계약 기준으로는 최대 80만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금거래뿐만 아니라 나스닥, 항생지수, 주요 통화쌍 등에도 적용됩니다. 처음인데 어디서 시작해야 할까? 소액으로 연습해 볼 수 있는 안전한 플랫폼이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계신다면 고마켓을 통해 안정적이고 부담 없이 첫 거래를 시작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가입 방법과 이벤트 혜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 또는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 더 많은 해외 선물 트레이딩 팁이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도 성공적인 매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